레위기 19장. 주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에게 고하여 그들에게 말하라. 너희는 거룩할지니라. 이는 나 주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라. 너희 각 사람은 자기 어머니와 자기 아버지를 두려워하고 나의 안식일들을 지키라. 나는 주 너희 하나님이라. 너희는 우상들에게로 돌이키지 말고 신상들도 부어 만들지 말라. 나는 주 너희 하나님이라. 너희가 주께 화목제의 희생제물을 드리려거든 너희는 너희 자신의 의지로 그것을 드릴지니라. 제물은 너희가 드리는 그 날과 그 다음 날에 먹을 것이요 셋째 날까지 남는 것이 있거든 그것은 불로 사를지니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그것은 가증하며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라. 그러므로 그것을 먹는 자는 자기 죄악을 담당하리니 이는 그가 주의 거룩한 것들을 욕되게 하였음이라. 그 혼은 자기 백성 가운데서 끊어지리라. 너희가 너희의 땅에서 수확을 거둘 때에 너는 네 밭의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며 네 수확의 이삭들까지 줍지도 말지니라. 너는 네 포도원에 떨어진 것들을 줍지도 말며 네 포도원에 떨어진 포도도 다 모으지 말고 가난한 자와 타국인을 위하여 남겨둘지니라. 나는 주 너희 하나님이라. 너희는 도둑질하지 말며 속이지 말고 서로에게 거짓말하지 말라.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하지 말며 또 너는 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주니라. 너는 네 이웃을 사취하지 말며 강탈하지 말라. 품꾼의 삯을 온 밤을 간직하여 아침까지 두지 말지니라. 너는 귀먹은 자를 저주하지 말고 눈먼 자 앞에 장애물을 놓지 말고 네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나는 주니라. 너희는 재판 중에 불의를 행하지 말며 너는 가난한 사람들을 높이지 말며 강한 사람이라고 존대하지 말고 오직 의 가운데서 네 이웃을 판단할지니라. 너는 내 백성들 가운데 험담하는 사람처럼 왔다 갔다 하지 말며 또한 너는 네 이웃의 피에 대항하지 말라. 나는 주니라. 너는 네 마음속에 네 형제를 증오하지 말며 너는 어떻게든지 네 이웃을 책망하여 그에게 죄를 짓도록 허용하지 말라. 너는 복수하지 말며 내 백성의 자손에 대하여 원망을 품지 말고 너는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할지니라. 나는 주니라. 너희는 내 규례들을 지킬지니라. 너는 네 가축을 다른 종류와 교접시키지 말며 너는 네 밭에 씨앗을 섞어 뿌리지 말고 베와 양털을 섞은 옷을 입지 말지니라.
종이면서 한 남자와 정혼하였고 전혀 구속받지 못했으며 자유를 얻지 못한 여인과 누군가가 성교하면 그녀는 매질을 당하나 그들을 죽이지는 말지니 이는 그녀가 자유롭지 않았기 때문이라. 그는 회중의 성막문으로 주께 그의 속건제물을 가져올지니 곧 속건제의 숫양이라. 제사장은 그가 행한 죄로 인하여 속건제물의 숫양으로 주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할 것이니 그리하면 그의 행한 죄가 그에게 사해지리라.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 식량을 위해 여러 가지 나무를 심으면 너희는 거기에서 나온 열매를 할례받지 않은 것으로 간주할 것이요 3년간은 그것이 너희에게 할례받지 않은 것이 되리니 그것을 먹지 말지니라. 그러나 넷째 해에는 거기서 나온 모든 열매가 거룩하니 그것으로 주를 찬양할 것이며 다섯째 해에는 너희가 거기서 나온 열매를 먹을지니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 소산을 많이 내리라. 나는 주 너희 하나님이라. 너희는 무엇이든지 피와 함께 먹지 말라. 너희는 마법을 사용하지 말며 때를 살피지 말라. 너희는 머리칼을 둥글게 깎지 말며 턱수염칼을 손상시키지 말지니라. 너희는 죽은 자를 위하여 너희의 몸에 어떤 살도 베지 말며 너희 위에 어떤 표들도 찍지 말라. 나는 주니라. 네 딸을 더럽혀 창녀가 되게 하지 말라. 그 땅이 매춘소굴로 되어 죄악으로 가득 차지 않도록 하려 함이라. 너희는 내 안식일들을 지키고 내 성소를 경외하라. 나는 주니라. 부리는 영들을 지닌 자들을 주시하지 말고 마법사들을 추종하여 그들로 말미암아 더럽혀지지 말라. 나는 주 너희 하나님이라. 너희는 백발 앞에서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존귀히 여기며 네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나는 주니라. 타국인이 너희 땅에서 너희와 함께 기거하거든 너희는 그를 괴롭게 하지 말고 너희와 함께 거하는 타국인을 너희 가운데서 낳은 자로 여기고 너는 그를 네 자신처럼 사랑할지니라. 이는 너희도 이집트 땅에서 타국인이었음이라. 나는 주 너희 하나님이라. 너희는 재판에 있어서나 자로 재는 일에나 저울로 다는 일에나 측정하는 일에 어떤 불의도 행하지 말라. 너희는 공정한 저울과 공정한 추와 공정한 에바와 공정한 힌을 사용할지니라. 나는 너희를 인도하여 이집트 땅에서 나오게 한 주 너희 하나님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모든 규례들과 나의 모든 명령들을 지키고 행하라. 나는 주니라 하시니라.